어떻게 순수익이 남고 있나요? 아니면 지금 적자를 보고 있나요?
지금 딱 본전까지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수익은 따로 없다는 <laughs> 얘기가 오픈하고 나서 수익이 없는 상황 창출해야죠.
이제부터 수익을 벌어야죠. 예.
아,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영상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여러분 이거 주변 랩핑하려고 하는 분들은 전부 여기 좀 추천해 주시면은 10% 할인 받을 수 있다는 것까지. 네, 랩스터 가게에 대한 궁금증을 일단은 물어봐 드렸습니다. 이제 추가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간승리 채널의 최승리 그리고 랩스터 사장님을 오늘 인터뷰로 모셨습니다. 짝짝짝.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우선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올해 33살이고 지금 일산의 덕양구에 위치한 랩스터 운영하고 있는 랩스터 사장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얼굴을 이제 뭐 노출하는 거는 조금 네, 뭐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얼굴 노출 없이 인터뷰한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하는 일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는 현재 그 랩핑 PPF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랩핑과 PPF가 뭔지 한번 사람들한테, 구독자분들한테 소개 부탁드려요.
네, 그 랩핑은 자동차 위에 이제 컬러로 된 필름을 씌우는 작업이고요.
네.
PPF는 투명한 필름으로, 랩핑 같은 경우는 차량을 타시다가 컬러를 변경하고 싶을 때 바꾸고 싶은 작업을 하시는 거고, PPF 같은 경우는 이제 신차나 고가 차량들의 차량 보호를 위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PPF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투명하게 뭐 유리 필름 같은 거를 덮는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일반적인 그 핸드폰 우레탄 필름 같은 그런 거를 차 전체에 덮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네. 어떤 계기로 랩핑업을 이렇게 배우게 되셨나요?
아, 네. 저 원래 자동차 쪽으로 관심이 있었는데 이전에 하던 일이 좀 적성에 안 맞아서 흥미 있는 일을 하자는 생각으로 이제 자동차 관련 업종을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랩핑 영상을 우연찮게 접하게 됐는데 또 그때 흥미를 가지게 돼가지고 또 바로 그냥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오, 이거 바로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시작하게 되는 경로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렇게 창업까지의 그 과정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보통 요즘에 랩핑 학원들도 있고요.
네.
아, 창업반이라고 해서 창업 위주로 그렇게 교육을 하는 그런 창업반도 따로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평범한 직원으로 들어가서 기술을 쌓아서 내 샵을 차리는 그런 루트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좀 하다가 그러고 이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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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러면은 학원에서 한 한 달 정도 배우셨다고, 네,
처음에는 학원에서 한 달 정도 배우고 이제 그걸로 랩핑 샵에 이제 신입 직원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달 정도 배웠으니 뭔가 낫겠지 싶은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음, 그때 그럼 한 달 정도는 어떻게, 어느 학원에 가서 배웠는지 그런 거는 말해줄 수 있나요?
저는 그 국비 지원하는 강남에 있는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 학원 가면은 이론만 배우나요? 아니면 실습까지도 한 번은 할 수 있나요?
처음에 이론적으로 강의를 며칠 정도만 하고 그 후에는 수료 때까지 쭉 실습 위주로 작업만 하고, 그리고 개개인 작업하는 거를 강사분들이 돌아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컨펌도 좀 해주고 그런 식으로 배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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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처음에는 그게 도움되는 것처럼 느꼈지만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을 때는 사실 그걸 안 배우고 바로 일반 샵에 들어가서 그냥 경력을 이렇게 쌓으면서 배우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
시간 대비로 따지면은 학원이 낫기는 한데 아무래도 여러 명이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그 강사님이 한 명 한 명 케어를 해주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냥 학원에서 이렇게 어영부영 배우는 것보다 괜찮은 매장에서 잘 알려주는 분한테 잘 배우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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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배우고 나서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그럼 첫 회사에서 근무를 쭉 하고 이런 창업을 하셨는지 아니면은 뭐 그 과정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또 운이 좋게 좋은 매장에 들어가가지고 그 위에 팀장님한테 잘 배워서 기술을 좀 갈고 닦고 이제 바로 그냥 오픈을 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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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사전 조사에 따르면은 조금 이렇게 잘 안 알려주고 노동만 착취하는 그런 악덕 사장들도 좀 몇 군데 소수로는 있어서 만약 그런 데 들어갔을 때는 빨리 나오면 좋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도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네, 맞죠.
아니면은 네.
보통 들어가서 한두 달 아니면은 뭐 길어도 한 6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딱 이게 보이는데 잘 안 알려주고 그냥 부려먹는 것 같다 싶으면은 얼른 그냥 다른 데로 옮겨서 본인 시간을 세이브를 하는 게 본인한테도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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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랩핑 일반 직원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게 있는데 뭐 일하는 요일이나 근무 시간이나 월급 이런 것들을 좀 상세하게 얘기해 주시면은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이 정도 금액을 받으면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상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처음 직원으로 일을 시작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제 구인구직 공고 글들이 올라오는 이런 카페들이나 아니면 사람인 뭐 이런 알바천국 이런 데도 가끔 공고 글들이 올라오거든요.
음, 네, 네,
그런 데를 통해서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집 근처에 가까운 매장들 검색해가지고 직접 발로 뛰어서 찾아가가지고 혹시 신입을 안 구하시냐 하면서 찾다 보면은 또 원래 계획이 없다가도 한번 써볼까라고 생각하는 사장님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그렇게 직접 한번 발로 뛰는 모습을 보면은 좀 더 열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어, 어,
그리고 대부분 매장이 보통 주 6일로,
네, 네,
거의 대부분이 주 6일로 일하는데 요즘 들어서는 좀 주 5일로 하는 추세로 넘어가고 있기는 해요. 많은 매장들이 주 5일로 변경하고도 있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주 6일인데 토요일 같은 경우는 좀 단축 운영을 해서 뭐 오후쯤에 퇴근을 하거나 하는 식으로 하는데 아무래도 신입이다 보니까 기술이 없어서 뭐 월급을 뭐 크게 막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들어간다기보다 기술을 배우는데 돈을 안 내고 돈을 받으면서 배운다라고 생각하시고 최저임금 정도만 받는다는 각오로 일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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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지금 창업을 하셨는데, 사장으로서 지금 일하는 경우랑 회사 소속 일반 직원으로서 일했을 때 지금 이제 차이는 어떨까요?
그 직원으로 일을 할 때는
네.
작업할 차가 들어오면 이제 그 차에 대한 나의 작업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면 되니까 작업하고 차 나가면 들어오면 또 차 작업하고 그것만 신경 쓰면 됐는데 사장이 되니까 이 매장 전체를 운영을 해야 되니까 작업은 당연히 신경 써서 작업을 하고 그 외적으로 뭐 문의 전화나 뭐 인스타 DM이나 이렇게 문의가 오면 일일이 다 응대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 주문하는 거 뭐가 얼마나 있는지 자재 파악도 미리 해놔야 되고 여러모로 신경을 쓰면서 작업까지 해야 되니까 그냥 직원일 때보다는 확실히 신경 쓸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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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멀티가 좀 안 된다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음, 음,
저도 잘 되는 편은 아닌데 조금씩 멀티플레이어가 되어가도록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랩핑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뭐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쪽 사정을 다 아시는 분들이시고, 이제 그 랩핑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 드릴 말씀은 절대 조급하면 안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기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도 아니고 급하게 기술을 익히면은 안 좋은 습관 들면 이게 나중에 고치기도 힘들고, 처음부터 착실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면서 잘 배워 나가야 이게 나중에 탄탄한 기술력을 보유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처음에 막 열정적으로 아, 난 할 수 있어 하고 시작하다가 나중에 아, 질린다 하고 이렇게 금방 시들시들해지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꾸준하게 열심히 할 자신이 없으면은 애초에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본인 시간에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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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전에 해봤던 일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전에 면세점 그 데스크에서 한 1년 정도 일을 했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중소기업 들어가가지고 공장 설계 일을 했었는데, 이제 공장 지을 때 들어오는 설비들 배치라든지 그리고 그런 설비들 설치하는 관리 감독 일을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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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동안 이렇게 해봤던 그러면 일들 중에서 가장 좋았던 일이 있나요?
딱히 뭐 좋았던 일이라고 찝을 만한 거는 뭐 지금 하고 있는 랩핑 일이 제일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럼 지금 하는 일, 이 랩핑 업무가 우리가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이 있을 거고 잘 안 맞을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떤 사람들이 잘 맞을 것 같나요?
이게 랩핑이 아무래도 좀 꼼꼼하게 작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꼼꼼하고 그리고 기술이라 꾸준히 오래 해야 다 본인의 실력으로 늘어나는 거라서 꼼꼼하고 끈기 있는 사람이 잘 맞는 것 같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좀 잘 안 맞는 사람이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 그동안 해봤던 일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어떨까요?
가장 힘들었던 일은
음.
그 공사장 노가다도 해봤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공장 설계 일을 할 때 설계도 하는데 현장에서 같이 일도 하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힘든 몸 쓰는 일이 제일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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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그러면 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인터뷰를 하고요. 근데 이 일을 지금 그래도 기계 관련 전공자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기계 관련 전공을 안 한 사람들도 뭐 랩핑에 관심이 있고 꼼꼼하면은 잘할 수 있을 직업인가요? 그리고 네.
이게 아무래도 손으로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손재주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면 당연히 더 수월한데 손재주가 없다고 아예 불가능한 일은 아니고 남들보다 이제 더 배로 노력을 하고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꾸준히만 하면은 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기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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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네. 아우, 그동, 네, 일에 대해서. 이 일은 그러면 수명이 우리가 뭐 언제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보통 요즘에 정비소 같은 경우는 다 전기차로 요즘에 이제 전환되면서 사장 사업이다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전기차도 어차피 차고 타다 보면은 색깔을 바꾸고 싶을 수도 있고 도장 보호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이 랩핑은 자동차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 계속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꼭 자동차뿐만 아니라 뭐 항공기에도 하고 선박에도 하고 해외 같은 경우는 요트를 많이들 타고 하니까 요트에 랩핑하는 경우도 많은데 일단 우선 국내 기준에서는 자동차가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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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일의 노동 강도나 이런 것들은 나이가 뭐 60대 이후로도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는 아닌가요?
아무래도 혼자서 작업하기에는 힘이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필름을 땡기고 늘리고 해야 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젊은 게 확실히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완전 나이 들어서 아예 불가능하다까지는 그렇게까지 힘든 일은 아니라서 어느 정도 또 기술로 커버가 되는 것들도 있으니까 나이가 들면서 쌓은 노하우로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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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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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래도 5, 60대까지는 무난하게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체력이 된다면?
그 정도까지는 힘이 있다면.
근데 제 목표는 그 전에 잘 돼서 직원들 뽑고 저는 이제 직원들만 관리하는 걸로.
네. 그죠. 이제 그죠. 대부분 그렇게 다들 꿈을 꾸는 거죠.
그쵸.
네. 그렇다면 이제 취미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여가 활동이나 취미 활동이 있습니까?
딱히 뭐 취미라고 할 건 없고 주말마다 그냥 근교로 카페나 이런 데 드라이브하고 놀러 나가는 거?
음, 음, 음. 뭐, 가봤던 여행지 중에서 뭐 가장 좋았던 곳이 있나요? 그러면?
뭐 제일 좋았던 곳은 가장 최근에 간 발리가 제일 좋은데 신혼여행으로 발리를 갔다 와가지고
오, 아, 축하드립니다. 얼마 전에 결혼하셔서 지금 신혼 또 부부이신데, 어떻게 신혼에 대한, 네, 이런 결혼에 대한 생각 같은 게 있나요?
뭐 가끔 뭐 유튜브나 이런 데도 보면은 막 결혼은 후회할 짓 하면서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런 분위기기는 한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까 그 전에 자취하고 혼자 살 때는 퇴근하고 아무도 없는 집에 쓸쓸하게 혼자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자고 일어나서 또 쓸쓸히 혼자 출근하고 했는데 지금 뭐 이제 들어가면 반겨주는 사람도 있고 아침에 또 출근 시간이 맞는 분이 같이 계시다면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출근하고 이런 게 다 그냥 좋은 게 아닐까.
네. 오.
그냥 같이 있는 게 좋네요.
좋네요. 지금 이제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셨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그러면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은, 네, 부탁드릴게요.
매장 홍보해도 되죠?
해도 되죠.
<laughs>
매장 홍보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죠.
저희 일산 덕양구 신원동에 있는 랩스터라고 하고요. 이 영상 보시거나 인스타 보고 찾아오신 분들 10% 할인 화끈하게 진행해드리니까 또 오시면 꼼꼼하게 신경 써가지고 퀄리티 있는 작업 해드릴 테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인간승리 이 채널에서 유튜브로 보고 왔다 이러면은 10%, 24년도 12월 31일까지 10%를 해준다고 합니다. 원가에. 그리고 저 인스타에도 홍보를 할 건데 그거를 보고 와도, 네, 상관없이 똑같이 10%, 24년도 12월 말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랩핑에 관련 관심 있는 분들, 네, 자기 차 지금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예, 한번 서울 근교에 있기 때문에, 저 서울에 살고 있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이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위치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네, 또 가까운 근교에 와서 여기 또 랩핑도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주변에
근처에 스타필드도 있어서
스타필드도 있고 또 몇 개 더 있던데, 오는 길에 유명한 그 가구점도 있던데요. 가구점 뭐더라? 네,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맞아요.
근처에 이케아도 있고
네. 여기 또 원단 목장이라고 서삼릉이랑 같이 이렇게 풍경 좋은 데도 있으니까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랩핑하러 와서, 랩핑도 하고 주변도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랩핑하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이런 거 궁금하겠네요.
저는 1인 샵으로 운영 중이라서 3박 4일에서 4박 5일 차량에 따라 시간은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그럼 차를 맡기셔야 되네요.
네.
네. 그러면 한번 여기 구경하고 여기 차를 맡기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여기 또 사장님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네.
또 인스타 사장님이 운영하는 인스타도 제가 홍보 여기 남겨놓을 건데요. 거기에 DM 주시거나 하시면 또 답변 주실 거니까요. 네, 네, 편하게 무슨 문의든 네, DM으로 편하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